이제 경기 이 회 말로 넘어와 있습니다. 선두 타자는 타자고요. 선수가 지난 시즌 당했습니다.
자, 오히려 이제 더블헤더 이 차전은 초반의 흐름이 이제까지 이 안타 최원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집중력 싸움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오 회까지 흐름이 상당히 중요해요. 예.
느린 커브 백이 킬로미터가 찍혔습니다.
이미 구원들을 활용을 많이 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구원진을 어떻게 기용할지는 많은 게 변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죠. 선수가 지난 시즌 상대로 해서는 십이 타수 육 안타, 안타를 많이 허용을 했었는데 육 번 타자 출장을 하고 있는 백.
실은 이제 구속이 뛰어나지 않고 구종이 좀 다양하고 뭐 제구 위주로 가는 투수일수록 큰 스윙보다는 짧고 날카롭게 그렇게 해야 효율적으로 대응이 잘 돼요.
네,
공이 눈에 훤히 들어온다고 큰 스윙을 하면 할수록 도리어 말려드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사실은 꾸준히 선수가 느린 볼에도 리그에서 승수를 챙길 수 있었던 이유 아니겠어요?
그럼요. 예.
스윙, 삼진 아웃, 원아웃. 지금 눈부신 활약을 펼치면서 주전으로 경기 나서고 있습니다. 타석은 번 타자 한 바깥쪽 변화구 스트라이크입니다. 한승택 이번 시리즈 일 차전 경기 때 나와서 삼 타수 무안타, 지난 시즌 칠 타수 이 안타, 안타가 있었습니다. 시즌 타율은 이 할 사 푼 사 리입니다. 열한 개의 안타, 홈런 없이 타점은 세 개를 기록하고 있는 이구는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은 타격감을 보이면서 오늘 선발 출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을 텐데요. 잡아당긴 타구 깊습니다. 거의 방망이 던져서 중견수 쪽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뜁니다. 이 루로 이 루 통과, 삼 루까지 볼 바로 연결되면서 가다가 돌아오는 옵니다. 주자는 이 루. 좋은 수비 후에는 이렇게 좋은 공격이 이어집니다. 자, 타자가 타석에 나와 있습니다. 어찌됐건 기아 입장에서는 경기 흐름을 먼저 가져가려면 선취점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럼요. 예.
일 루로 견제구.
예, 삼 년 전은 대개 이 승 일 패로 패를 목표로 한다 그랬는데 이미 두산은 이, 이 승을 했기 때문에 사실 투수 운용에서 무리를 시키려고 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음,
탈이 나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변화구가 통했습니다. 카운트를 앞서가기 시작하는 스윙, 삼진아웃. 아까 더블헤더 일 차전도 그렇고 어제 경기도 그렇고 주자가 일 루에 있는 상황에서 이 루로 보내주는 진루타가 좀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어, 이전 칠 년 동안 최근 구 년간의 성적을 보면 칠 년간 참 좋은 성적인데 최근 이 년 동안은 십일 승에 그쳤어요.
네.
평균 자책점도 지금 거의 일 점 가까이, 일 점 이상 올라가 있고요. 일 구 스트라이크. 또 한 명의 베테랑이 지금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경기가 통산 천오백 번째 경기 출장이에요.
베테랑입니다만은 오래간만에 나오더라도 상대 투수가 아주 빠른 볼은 아니니까 자기 경험치를 가지고 충분히 적응을 해낼 것이다.
네, 그렇죠.
아마 윌리엄스 감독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삼진, 쓰리아웃. 일, 이 회 모두 무득점입니다. 영 대 영입니다. 실 점 없이 이 회를 정리합니다.